자, 이제 두 팀의 라인업을 살펴드리겠습니다. 건국대부터 살펴드립니다. 정성우 골키퍼, 최정원, 이명훈, 오현민, 손상원, 문희준, 권기표, 전민석, 정솔빈. 심판의 휘슬과 함께 두 팀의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짧게 내어줬고 한 번에 좌측 전방으로 깊게 찔러 넣어줍니다. 뒤쪽에서 다시 안쪽 슈팅 공간 슛!
네.
노총재 몸을 날려 잡습니다. 볼 따냅니다. 홍윤식 앞쪽 차단이 됐어요.
네.
열렸고요. 내어줬습니다. 정솔빈 쪽 노총재 나와서 잡습니다. 자, 이명훈이 열렸습니다. 이명훈 쪽 바라봐줍니다. 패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네.
정솔빈이 달려들어서 볼 빼냅니다.
자, 정솔빈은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뛰어나네요. 이 일선에서 미드필더 지역까지 내려와서 수비 이후에 또 앞쪽으로 볼을 투입시켜주고 정말 팀에서 좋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김민석이 살짝 뒤꿈치 넓은 공간 오현세. 오늘 경기 제일 깔끔한 연결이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오현세 1대1 시도. 앞에는 이명훈입니다. 오현세 크로스.
네.
준비한 세트피스 오른발로 감아서 길게 뒤쪽으로 헤더!
네.
그 전에 정성욱의 펀칭으로 열어줬습니다. 개인기 시도 툭 찔러준 볼 내어주고 얼마 슛!
자. 오, 네.
펀칭입니다. 쪽으로 열어주는 패스 오현세 이어받습니다. 험블 슛! 자, 펀칭을 해냈고요.
자, 네.
달려들어온 선수가 없습니다. 자, 앞에 정솔빈 어허 위험한 상황 1대1 상황인데요.
자.
빨리 도와줘야죠.
자, 끊었습니다.
자, 골대 열려있습니다. 바로 슛! 정확하지 않습니다.
네. 자.
정솔빈 접어놓고 슛!
들어!
펀칭입니다.
자!
김재철 코너킥 감아서 뒤쪽으로 헤더 들어갔어요!
자, 들어갑니다.
선취골을 올립니다.
자.
자, 스코어 1대0.
네.
또 멋진 celebration까지 보여주고 있는 13번의 권기표입니다.
<laughs> 네. 지금은 이 스터리지 선수의, 네, 리버풀의 스터리지 선수의 세리머니 같은데요.
그렇죠.
기역 니은 춤이라고 하나요? <laughs>
<laughs> 자, 노총재가 계속해서 잘 막아왔지만 이번 코너킥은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네, 지금도 골대 반대쪽으로 정확하게 돌려놓는 헤딩이고, 사실 좀 점프가 부족하지 않았나, 볼이 높았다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반대쪽으로 영리하게 돌려놓습니다. <laughs>
또 어린 친구들의 오연세 이번엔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네.
반대쪽 슛!
자, 오, 네.
머리로 막아냅니다. 계속된 찬스 이찬수 다시 김민석 3명 사이 자, 혼전 상황인데요. 걷어냅니다.
네. 선수가 김보용 선수 뒤쪽으로 지나간다기보다는 패스를 받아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추가 시간 2분이 흘러가면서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건국대가 숭실대를 앞선 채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권기표의 이 코너킥 헤더골이 진행이 됐고요. 숭실대도 괜찮은 찬스를 만들었지만 아쉽게 마무리까지는 좀 아쉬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숭실대도 뭐 날카로운 모습들 많이 보여줬고 사이드 뭐 측면을 무너뜨리는 이런 장면들이 많이 벌어졌지만 조금 예민한 터치, 마지막 패스에서 좀 부족한 부분을 보이면서 득점에 성공하지 못한 장면입니다.
이제 심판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 시작이 되겠습니다. 이번엔 숭실대 아하
네, 숭실대도 앞쪽으로 붙이면서 또 라인을 끌어올리죠. 자, 지금은 너무 좁아요.
넓은 공간 그렇죠. 바로 슛!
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김기종 접어놓고 혼자 상황 태클 시도 열렸습니다.
자, 반대쪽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권기표 오른쪽 측면 슛! 꽂힙니다. 건국대 추가골 김재철이 오늘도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자, 뭔가 말씀드렸듯이 앞쪽으로 숭실대 공격을 이어졌을 때 좀 뭔가 무의미하게 끊긴 이후에 이 건국대 선수들이 앞쪽으로 빨리 뛰어나오게 되고 찬스를 만들었고요. 반대쪽으로 또 전개를 하면서 김재철 선수가 또 골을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
자, 방금 같은 장면은 완벽했습니다. 원기종의 개인 돌파 그리고 권기표의
네, 지금도 잡아서 이 리턴 자체도 너무 잘 내줬고요.
네,
뭐 들어오면서 양쪽의 모든 각도가 열렸던 상태였기 때문에 골키퍼가 손을 쓸 수 없는 장면이었죠.
확실히 전반보다 이 수비가 약해진 숭실대. 권기표 볼 따냅니다. 오른쪽 측면 열어줬습니다. 김재철 슛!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이찬수 열렸습니다.
자, 그대로!
반대쪽 들어오는 타자 cutback 슛 들어갑니다.
네! 자, 김보용.
자, 김보용의 추격골이 나옵니다.
네.
스코어 2대1 이찬수의 어시스트 김보용의 원터치 슛으로 스코어 2대1을 만듭니다.
자, 정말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사이드 쪽으로 볼이 이어지고 지금처럼 뭐 간결한 터치 이후에 크로스가 연결이 돼야 이 건국대 선수들도 슈팅하는 선수들에게 가까이 붙지 못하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있고요. 지금도 김보용 선수가 이 크로스대에서 들어오는 볼을 정확하게 발에 맞춰내면서 또 골을 기록하는 장면이죠. 지금도 김보용 선수가 슈팅을 시도할 때 자, 멀리 있습니다. 이런 건국대 선수들이 안쪽인 선수를 파악하기 이전에 크로스를 지금처럼 시도해줘야 합니다.
그렇죠. 권기표 수비 3명 사이 뒤쪽에서 밀었습니다. 심판이 드디어 페널티킥을 찍습니다.
자,
자, 오늘 권기표 모든 아직까지 프리킥, 페널티킥이 골로 들어가진 않았지만은 들어간다면 이 세 골에 모두 관여하게 됩니다.
네, 지금도 다리 사이로 빼고 권기표 선수가 빨리 빠져나온 상황에서 뒤늦게 윤지혁 선수가 등 쪽을 밀었기 때문에 지금은 페널티킥 상황이 맞고요.
자, 사실 조금의 차이점이 있다면 이때까지는 동일 선상에서의 어깨끼리 부딪혔다면 지금은 이미 빠져나간 이후에 건드렸다는 말씀이십니다.
네. 네. 확연하게 어깨 뒤쪽을 밀면서 앞쪽으로 이 선수가 넘어졌기 때문에 페널티킥을 선언한 상황이고요.
권기표와 김재철의 콤비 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또 뭐 한 2명, 3명에게 쌓였을 때도 뭐 부담이라든지 이런 두려움 없이 앞쪽으로 계속해서 치고 나가기 때문에 수비수들이 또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자, 페널티킥 키커는
네.
5번의 최정원이죠.
최정윤 선수죠.
자, 주장이 킥을 처리합니다. 왼발로 찹니다. 툭 찍어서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냅니다.
자,
최정원의 재치 있는 페널티킥 골, 스코어 3대1 두 골 차로 벌립니다.
저희가 또 파넨카 킥이라고 하죠. 이 골키퍼가 넘어질 것을 예상해서 골대 가운데 쪽으로 툭 찍어 차는 이런 킥인데, 자, 영리합니다. 지금 뭐 2대1로 앞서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저런 골키퍼가 가만히 서 있기만 한다면 뭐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상황처럼 이 찬스 하나를 날려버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바로 슛 들어갔어요.
그대로 오!
중거리 골!
네! 자, 정말 원거리였는데 이 8번에
심지훈이죠. 심지훈입니다.
네.
교체 투입된 8번의 심지훈. 팀의 두 번째 골을 만듭니다.
자,
이게 들어가는군요. 자, 아직까지 추가 시간은 1분 정도 남아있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정말 원거리였고 이 볼이 뭔가 빨랫줄처럼 떨어지는, 끝에서 떨어지는 이런 궤적을 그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골키퍼가 반응하기 힘들었던 이런 상황이고, 사실 이 숭실대 선수, 이 건국대 선수들은 좀 이 사실 주심의 공격, 주심이 몸에 맞고 이 공격 상황이 끊어졌기 때문에
임재혁 프리킥 뒤쪽 깊숙하게 헤더!
자!
역그물입니다.
<laughs>
골키퍼 정면입니다. 이렇게 골키퍼 킥 전에 심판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16강전 경기는 건국대가 숭실대를 3대2로 제압하고 올해 세 번의 대결 중 마지막 경기 처음 승리를 가져가면서 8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네, 뭐 어떻게 보면 복수에 성공할 할 수도 있다는 뭐 이런 장면을 보여준 건국대고요. 오늘 모든 부분에서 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준 건국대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숭실대가 잘 싸웠지만 역시 체력적인 한계를 좀 보였고 후반전에 공수간의 밸런스가 멀어졌고 그 부분이 결국에 또 건국대에게 실점을 허용하면서 경기가 좀 어렵게 진행이 됐어요.
네.